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5장에서 27장까지와 기도문으로 시편 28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출애굽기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25장에는 성소와 지성물들에 관한 내용이, 26장에서는 성막의 양식이, 그리고 27장에서는 번제단과 성막들의 모형이 나오게 됩니다. 25장 서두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소를 건립하고 그 제반 시설을 갖추라고 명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하여 백성들로부터 예물을 수집하라는 명령과 함께 각종 성물 제작에 관한 자세한 지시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즉 법궤, 속죄소, 진설병상, 그리고 등대 등에 관한 제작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5장을 읽으면서 이와 같은 세세한 규정에 얽매이다 보면 그 배후에 담겨있는 주요한 교훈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는 규모가 있어야 하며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섬겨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성막과 기구들과 제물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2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 본체의 모형에 대하여 계시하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성막 내부에 치는 제1앙장과 염소털로 만드는 제2앙장의 제작 및 그것의 연결에 관한 지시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의 덮개와 함께 성막을 지탱하는 데 필요한 막대로 된 띠, 널판지 등에 관한 세부사항이 주어집니다. 끝으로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과 성막 출입문의 휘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27장에는 번제를 위한 놋 제단과 성막의 뜰, 그리고 성막을 밝힐 등불에 관한 모형 및 여러 가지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놋제단은 하나님께 드릴 희생 제물을 잡아서 불에 태우거나 예물을 드리는 장소였으며, 성막들은 사람들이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제단이 성막들의 맨 앞쪽에 위치하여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막들로 들어서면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것이 바로 이 번제단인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먼저 자신의 모든 죄를 불에 태우듯이 소멸시켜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행위를 의미하고 있고, 그와 같이 할 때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함께하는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더욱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